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서북구보건소가 제29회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불당동 원형육교 사거리의 안전섬에서 이색 금연 캠페인을 펼쳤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금연 활동은 등교하는 학생들과 출근하는 시민들에게 흡연의 폐해를 알리고 금연 실천 분위기 조성을 위해 기획됐는데요. 금연 캠페인송 부르기와 금연 퍼포먼스 등의 이색 금연 행사가 시민들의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담배 연기 없는 거리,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천안시가 청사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가운데 국제기독교대학연합회 국제컨퍼런스 참여를 위해 방문한 30개국 참가자 150명이 지난 1일 시청사를 방문해 구본영 시장과 친선 우호의 시간을 가졌다는 소식인데요. 천안시청을 방문한 국제컨퍼런스 참가자들은 시정 홍보 영상을 시청하고 기념 촬영을 하는 등 친선 우호를 돈독히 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청사 견학 코스는 트릭아트홀, 민원실, 의회홍보관, 국제협력관, 시정홍보관 순서로 진행되는데요. 공보관실 홍보기획팀으로 사전에 신청하시면 담당자를 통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천안시가 여름방학을 이용한 대학생 아르바이트 100명을 모집한다는 소식입니다. 시는 대학생들이 직접 행정 현장을 체험하고 경제적 도움도 받을 수 있도록 오는 7월 11일부터 8월 19일까지 운영할 계획인데요. 지원 자격은 공고일인 6월 1일 전부터 신청일 현재까지 주민등록상 본인 혹은 부모의 주소가 천안인 대학생과 타 지역에 거주하고 있으나 천안시 소재 대학 재학생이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천안시청 홈페이지 공고 알림 혹은 시청 자치협력과로 문의하시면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는 지난 2월부터 아름다운 삶을 위한 웰다잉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웰다잉 프로그램은 매회 20명씩 5회에 걸쳐 새로운 인생 설계 등의 내용으로 다양하고 유익한 교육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의미 있고 아름다운 삶에 대한 재조명으로 건강하고 후회 없는 삶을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래화학 주식회사가 인재 육성을 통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천안사랑 장학재단에 장학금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미래화학은 맑은 물을 공급하기 위해 30여 년간 오직 PENPP관만을 제조 판매하는 파이프 전문 생산업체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후원 사업에 동참하기로 한 미래화학의 원종록 대표에게 시민 모두를 대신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채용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OK시스템에서 공사장 경비원 1명을 모집합니다. 교보 리얼코 주식회사에서 빌딩 전기안전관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예담에서 상점 판매원 3명을 모집합니다.
동광실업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FS탄형에서 아파트 청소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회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